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우리나라 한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유기 뭔지 알고 계시죠? 바로 iptime입니다. iptime 공유기는 이제 가성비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죠. 하지만 다른 브랜드처럼 게임에 특화된 기능이나 고성능의 공유기보다는 무선 기능에 가장 충실한 가성비 공유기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기능은 가성비로 유명한 iptime 공유기 두 대를 하나의 공유기로 묶어서 사용하는 mesh 기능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iptime에서 이제 AC 규격을 지원하는 공유기 중 AC1200을 지원하는 이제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펌웨어 업데이트 통해서 mesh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시는 iptime의 a8004t 모델을 메인 공유기로 하고 같이 연결할 iptime의 a604r 공유기를 mesh 네트워크를 통해서 하나의 공유기로 묶어보겠습니다. mesh 기능은 예전부터 많이 설명해 드렸었죠. 메인 공유기가 있고 또 다른 공유기를 와이파이 음영지대에 설치할 때 두 개의 네트워크를 따로따로 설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네트워크로 묶어서 하나의 SSID 그리고 하나의 비밀번호로 자유롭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그런 기능이 iptime에도 이번에 펌웨어 업데이트로 업데이트 됐어요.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여러분들 iptime 공유기가 이제 AC 규격이고 AC1200을 지원한다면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mesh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iptime 공유기 두 대가 있어야겠죠. 한번 어떻게 설치하는지 보여드릴게요. iptime 홈페이지에서 이제 iptime 메시 접속기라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해 주셔야 돼요. 그럼 현재 연결되어 있는 iptime 공유기가 뜨죠. 그럼 이렇게 mesh 기능이 가능한 iptime 공유기가 검색이 됩니다. 현재 mesh 기능이 미설정되어 있죠. 이걸 설정만 해주시면 돼요. 눌러주시면 지금 현재 펌웨어 업데이트는 되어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공유기 같은 경우에는 구형 버전이면 mesh 기능이 업데이트 안 돼 있을 거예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눌러주시면 mesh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iptime 공유기 한 대와 또 하나의 공유기를 연결해서 mesh 네트워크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IP가 중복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프트웨어에서 IP 주소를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변경을 해줄 때는 뒷자리만 변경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임의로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자동 할당을 눌러주셔도 돼요. 그리고 DHCP는 꺼줄게요. 그럼 IP 주소가 변경이 되었어요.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그럼 새로운 메뉴가 추가되었어요. 이지메시라고 메뉴가 생겼죠. 먼저 메인 공유기를 컨트롤러로 사용해야 돼요. 보시면 컨트롤러 모드가 있죠. 이 공유기를 컨트롤러 모드로 실행합니다. 공유기가 다시 설정이 되고 있죠. 이제 컨트롤러 설정은 모두 끝났습니다. 눌러주셔서 이제 공유기에 연결할 에이전트를 설정해주면 돼요. 에이전트는 메인 공유기인 컨트롤러에 연결할 또 다른 공유기를 말합니다. 음영지대에 설치할 공유기를 말하는 거죠. 지금 또 다른 공유기는 저쪽 방에다 설치해줬어요. 공유기가 잘 터지지 않는 방에다 설치해줬습니다. 지금 저쪽 방에다 연결한 공유기가 지금 이렇게 잡히고 있죠. 바로 설치를 해볼게요. 여기서 바로 추가를 눌러줄게요. 추가를 누른 상태에서 이제 공유기에 WPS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지금 방에 있는 공유기에 WPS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깜빡이죠. 자, 그럼 두 개의 공유기가 지금 하나로 연결이 된 거예요. 모두 끝났죠. 설정에 들어가 보면 메인 공유기인 A8000T 밑에 A604가 연결되어 있어요. 공유기 상태는 보통으로 나와 있고 와이파이 수신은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화살표를 눌러보면 연결되어 있는 기기들이 나와요. 어떤 기기가 접속되어 있는지 IP 주소로 확인할 수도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iptime 두 개의 공유기를 하나의 SSID와 비밀번호를 묶어주는 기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가성비만 좋다고 생각했던 iptime에 이런 mesh 기능도 추가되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iptime 공유기가 AC1200을 지원하는 공유기면 한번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mesh 기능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굳이 mesh 공유기로 바꾸지 않아도 여러분 사용하시는 공유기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경제적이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